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구의 스토리입니다. 땅땅땅.
로리TV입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로리TV 남윤입니다. 해줘. 크게.
오늘은 저희가 30명이 된 기념으로 구독자
안녕하세요, 남윤입니다. 자, 우리 소개 시작. 안녕하세요, 남윤입니다.
저작권.
놀이. 놀이TV 노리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놀이TV랑 게임을 해볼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순간인데요. 저희가 30명이 된 기념으로 저희가 한 공약을 깔 것입니다. 저희가 네, 30명이 된다면, 아니, 30명이 된 기념으로 한,
들어와.
구독자, 50명이 된다면, 제가 놀이TV랑 함께 못생긴 캐릭터 만들어보기를 하겠습니다. 벌칙용으로.
그렇지.
네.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이건 저희의 공약입니다. 오늘도 함께 가보시죠! 절 따라오세요! 30명 구독자 30명 축하합니다.
유나,
응?
유나,
아,
모구야,
아,
요리도 들어온대.
어어.
우리 소개, 노리TV 소개해줘도 될까?
응, 놀이TV 내가 찍어줄게. 메인 카메라.
알았어. 유라, 일로 와. 유튜브도 있는데, 우리. 자, 일로 와. 우리 유튜브에 나왔지. 유라, 아니, 유튜브에 원래 나왔지만, 이 피자 뭐야? 유라, 앞으로 와. 이거 노래 부르지 말고, 알았지? 아, 노래 부르지 말고 여기 앞에 있어. 아, 잠깐만, 나 키 좀 크고. 이제 키 좀 큰다고 합니다.
네네.
자, 준비.
자, 너부터.
아니야. 준비, 시작!
아니, 진짜 너 지금.
알았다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이TV입니다.
놀이팀입니다.
남이부터 너 소개해야지.
안녕하세요.
남률. 남률.
저는 자안유입니다.
남률입니다.
아, 네, 자기 이름도 모르시는 남률님 안녕하세요. 아, 누가 노래 부릅니다. 저작권 문제!
일로 나와, 일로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자, 절 따라오세요. 이 손전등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
자, 선착순 한 명이요, 여기.
우리 지훈아, 우리 유라 일로 와. 누가 따라와. 오랜만에 가운데에 있는 패션하러 가자. 아니, 거기 말고.
아, 거기 싫습니다.
같이 가. 거기 말고.
거기 싫어요.
지훈아, 여기.
싫어요. 전 싫습니다.
패션.
전 오늘 여기서 토피아 시청에서 한번 신분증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여기서 일을, 저는 꽃 오두막 있죠? 꽃 오두막. 거기서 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저 물고기 집 해볼게요.
지훈아,
아.
오늘 지금 놀이를 해볼게. 나는 꽃 오두막 있고.
자, 모두 일로 와보세요. 모두 나와보세요.
아, 저 여기서 일하는데. 아, 저 여기서 옷 입고 일해야 되는데.
모두 나오세요.
나 너무 뚱뚱해 보여.
누가
나오세요. 눈병 빽!
뚱뚱해 보여.
눈병 빽! 자, 일단 30명 결칙하겠습니다, 구독자.
지훈이 씨,
맛있어.
맹?
이거
당신은 어디서 일할 건가요?
아, 잠깐만요. 저는 벌칙을 좀 해야 돼가지고.
아니야. 잘하고 있어?
아니, 저거 뭐라고? 아니.
야, 너 여기 있어. 너 여기 있어야지, 캐시어, 여보.
야, 물고기 다 키우고 있어? 응. 어, 리보다. 리보도 있네? 알았어, 나 갈게. 지훈아. 저랑 같이 꽃 오두막에서 같이 일할까요?
아, 잠깐만요.
나 여기서 일할 거야.
안 되겠다.
자, 모두, 네, 가져오지 마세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자, 모두 잠깐 눈을 가려주세요.
응, 가렸어요. 응.
자, 오늘은 모두 학교 극장으로 오세요.
네.
오늘 모구가 벌칙을 할 것입니다.
네.
30명 벌칙입니다. 30명 벌칙인데요, 이거.
필요가 없어요.
아니, 강당으로 오라니까, 학교.
응. 만들게요. 이 게임에서 내가 아는 사람을 여기 의자에 딱 채울 수 있어? 일단 나, 남윤, 다현 언니, 다현 언니, 다현이 오빠, 그 다음에,
빨리 오세요.
재훈이, 우리 오빠, 그리고 태연이, 준수, 지훈, 그리고 여기는 태연이, 너는 조카는 아니야, 이거나.
우리 오빠? 2년 한 2살일걸?
1년 3살일걸.
3,
여기는 우리 다른 사촌 오빠, 민식이 오빠, 니네 오빠, 그리고 여기는 우리 고모들 오빠 한 명, 그리고 오토바이 오빠 한 명, 그리고 잘생긴 오빠 한 명.
5, 5,
야, 지훈아,
응?
내가 아는 사람 이 게임에서 가득 차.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학교 강당으로 오시라고요.
학교 간다고 왔어요.
왔어요? 의자에 앉아 계세요, 의자에.
앉았어요.
앉았어요?
네.
네.
진짜 맞는 사람은 저 혼자. 자, 진짜 못생긴 캐릭터로 만들었거든요? 제가 벌칙으로.
네.
공약 지키는 거예요, 이건. 참고로. 옛날에 공약을 걸었었거든요. 자, 가겠습니다. 짜잔. 아, 통화가 끊겼네요. 디스코드가 오류의 문제로. 예. 잠깐만요. 저 어때요?
야야야야야.
가볼까요?
아이, 가볼까. <laughs> 왜 가볼까? 벌칙이라니까, 이거.
인형.
자, 이건 벌칙이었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만들었지만, 다음에는 더 예쁜 캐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